나 뭐냐? 우서. 아따야. 상대방은 스투코프인데 난 우서. 그레이메인, 소냐, 가로시, 스투코프. 아바투르가 있네요. 랜덤이요? 맞아요. 랜덤인데 완전 랜덤은 아니고 첫 번째로 내가 큰 분류를 나눠요. 전사형, 암살자, 전문가, 지원가 이 네 개의 카테고리에서 내가 하고 싶은 카테고리를 먼저 불을 밝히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내가 즐겨찾기 해놓은 영웅들 있죠. 내가 주요로 많이 하는 애들. 그게 이제 5명 이상의 영웅이 있으면은 내가 즐겨찾기 목록으로 랜덤을 돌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다 켜놓은 상태예요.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그대 같은 전사와 싸우게 되어 영광이야.
전문가, 지원가, 전사, 암살자 다 활성해 놓고 그 다음 랜덤 돌리는 거라.
저 녀석들에게 우리의 힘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10초 컷이에요. 은빛 손길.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그리고 저는 캐릭터가 많잖아요. 그래서 어지간한 파티에 다 들어가서.
5, 4, 3, 2, 1.
내 명성은 끝나. 넌 시작이라도 했니?
Escape from Tarkov라는 게임은 리얼한 하드코어 FPS인데 엄청 어려 보인다.
전투를 시작한다.
우자랄.
마음에 드네.
호이! 이거 인터페이스가 너무 잘 보여서 좋다. 이런 거. 뭔가 옛날보다 버프 상황이 눈에 잘 보인다.
도와줘서 고맙다, 친구.
현실에서 걸릴 수 있는 질병을 웬만하면 다 걸린다? 오, 진짜요? 리얼리티 쩌네? 근데 저는 그런 게임을 하느니
나를 위협한다.
다크소울 3를 하겠습니다. <laughs> 약간 사심 들어간 말인데 다크소울 재밌거든요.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사실 보면은. 난 다크소울 진짜 명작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직접 하기 힘들어. 너무나 어려웠거든.
본 교대로를 위하여.
마나 없다. 그래, 샤, 야이 아바투르 저거 진짜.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될 거 있겠나?
아바투르. 아바투르 까비.
근데 얼마나 리얼하면 모든 질병을 다 구현해놨냐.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게임 만들 때 의사의 이제 조언도 받으면서 했나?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상대방 제단의 그레이메인, 그리고 아래쪽 실바나스, 아바투르랑 가로쉬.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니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저길 도와주는 게 훨씬 빠르겠다. 신충. 가자.
넌 쓰러진다.
들어와, 실바나스 들어와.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알겠네.
3, 2, 1, 0.
나는 정의의
야, 그레이메인.
넌 죽어선 안 돼.
아, 야, 진짜.
아직 필요하단 말이다.
마음에 드네.
그 상대는 가로쉬.
정의의 심판을 내리겠노라.
와, UI에 장탄수도 안 나온다고? <laughs> 왜 터지는 거지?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마음에 드네.
너무 매니악하죠. 근데 그런 걸 찾는 유저들이 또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내가 봐도 그건 노린 거야. 약간 그 스나이퍼 엘리트라는 게임 알아요?
우리는 빛의 축복을 받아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되게 막 공기 저항, 탄도학 이런 거 다 염두하면서 하는 저격 게임인데 되게 인기 많잖아요.
계속 밀어붙이세. 마음에 드네.
약간 명게임의 명작에 들어가죠. 그런 것처럼 매니악한 게임을 즐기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약간 뭐 그런 게임을 잘한다 하면은 약간 좀 덕후스럽긴 한데 반대로는 성취감도 있잖아요.
훌륭한 결정. 제 저주를 내리노라.
도와줘서 고맙다, 친구.
특성을 선택해라.
아유, 소냐 죽었네. 고대왕 이쪽이다.
곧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준비해라.
아래쪽이구나. 경험치 포기하고 내려갑니다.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근데 그거 진짜 신기하다. 그 장탄수 안 보여주는 거. 요게 생각보다 엄청 큰 거거든요. 되게 현장감 있을 것 같아.
명예가 나를 이끄.
나는 그런 게임이 더 좋아. 애정이 들어간 기분도 있고 나는 그런 게임이 되게 더 흥미로워요. 특히 콜 오브 듀티 같은 게임 있잖아요. 그런 게임에 장탄수가 표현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되게 신박할 것 같아요.
제단을 차지. 나를 실망시키지 마라.
훌륭한 결정.
도와줘서 고맙다, 친구.
가자 가자. 호이! 이 자식아.
어이, 안 돼. 살아라. 아이고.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허이. 스탑. 야야, 오야, 죽을 뻔했다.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묘지기를 복수해라.
아이고, 일부러 죽었다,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야, 살렸다, 그래도.
쓸만한 공격이군.
와, 스토커프 힐량 진짜 만만치가 않네. 와, 미쳤다, 미쳤다. 그렇게 힐을 하는데 4000 차이가 나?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안 될 거 있겠나.
맞아요. 몇 발 쐈는지 기억할 거예요. 왜냐면은 밀덕들, 밀리터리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완전 기본은 아니겠지만 2.4, 3.4 같이 난사를 하지 않아요. 다다닥, 다다닥, 다다닥 이런 식으로.
존.
그렇게 5번 쏘면은 15발 쏜 거잖아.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그지? 네, 대부분의 실탄 정탄수가 25발 아니면 30발 내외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몸으로 체험하는 거, 체득하는 거지.
안 될 거 있겠나.
그러니까 나는 좀 완전 매니악한 게임은 아니고 그런 콜 오브 듀티 같은 약간 좀 라이트하지만 현실감 있는 게임들한테 그런 시스템 넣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다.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초탄 포함 31발 정도?
염려하.
초탄 포함해서 30발이죠. 와,
오늘
들고 간 물품은 죽으면 소멸?
특성 광대하기도 하지.
<laughs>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이 무슨
재단이 솟아오르.
빛의 적.
디아블로 옛날에 시체 터지는 거 그거 같은 느낌이다.
좋네.
디아블로 2 할 때 시체 막, 아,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할 때 그거 때문에 완전 shut the fuck이었는데.
지금이다 영웅들이여.
맨날 바람의 나라 누구 죽으면 그 시체 위에서,
내 이름으로 재단을 차지해.
잠깐만, 나 힐 좀 하고 해줘.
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죽음을.
야야야야야야.
2연킬,
좋네. 이제 빛의 품으로
스토코프 죽어 이 자식아.
3연킬,
내 저주를 내리라.
나 힐 안 썼는데.
학살의 시작.
아유,
좋네.
장난은 여기까지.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무기 커스터마이징도 다양하고 게임은 되게 잘 만들었나 보네. 그 게임 생존 게임 컨셉으로 진짜 잘했나 보다. 겨우 잡았다.
명예가 나를 이끄네.
야, 소냐 딜 뭐야? 야, 1등이네. 나 소냐가 딜로 그레이메인 잡는 거 처음 본 것 같은데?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바로 그걸세.
야야야, 큰일났다. 죽어 이 자식아.
훌륭해. 이연킬. 특성. 관대하기로 하지.
성기사단을 위하여.
<laughs> 잘 처치했다.
허이. 아이구야.
학살이 끝났다.
가로쉬 어디 갔어? 아이고.
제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
어떻게든 스투코프 상대로 잘 비비고 있는 것 같아요. 방금 라그나로스가 살면서 이득을 좀 많이 받고 어떻게 뭐 되는 것 같네.
좋아. 다시 한번 해보세.
역시 킹갓 제네럴 우서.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좋네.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근데 우리가 지고 있죠. 생존자들을 어떻게 빠져나오려고 하고 있는 거구나.
묘지기에게 파멸을.
오, 야야야야. 라그나로스, 라그나로스, 라그나로스. 1.
그래, 내 이름 없애버려라.
가라. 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가라, 겐지.
두려워 말게.
애썼다.
빛이 함께할지니.
이연킬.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와, 진짜. 저걸 살리네.
네가 졌다, 까마귀 곤충.
아이고, 아깝다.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안 될 거 있겠나.
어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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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자, 먹자.
연명하고 빛의 적 물러거라.
냠냠냠냠.
계속 밀어붙이세.
먹고 우두 가다가는 게임 조질 수 있죠.
로데론을 위하여.
야, 길막해, 길막해. 길막해, 못 가게. 그렇지. <laughs>
영웅들이 핵 근처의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성스러운 빛을
오케이, 빛의 봉화.
잘 활용해라.
뭐?
뭐야, 얘.
그건 나라고 못할 것도 없지.
뭐하는 짓이지?
내 땅을 같이 열었다.
더럽 잡자.
이연킬.
어우야. 야, 그건 조금 좀 오버 아니었을까?
정의의 이름으로
<laughs>
재단이 솟아오르고 준비해.
생각보다 그런 생존류 게임들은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중장거리 이상의
명예를
뭔가 전술 움직임보다는 거의 중근접전에서 나오는 난사전이죠.
이 까마귀 공주를 섬긴다.
로데론을 위하여.
배틀그라운드가 약간 그러잖아. 중후반이나 되어야 저격총 같은 거 나오지. 초반에는 생존하려고 막 근접전하고.
안 될 거 있겠나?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만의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라그나로스를
나의 통치는 이제 까마귀 군주야.
방해 못했죠.
명예가 나를 이끄네.
오야, 오, 호우, 호우. 망했다. 게임 조진 것 같다. 좋았어. 내가 뒤를
핵을 공격해라. 산산조각 내라.
라그나로스 살리고. 아이, 진짜 이 자식 저거.
꽤나 거칠군.
스투퍼프 저거. 너 스턴. 3, 2, 1, 0.
2연킬, 3연킬.
아, 야, 진짜.
학살이 끝났다.
아바투르 저거 진짜. 야, 그거 잘 됐다, 야.
회복.
학살의 시작.
생존 게임에서 저격하면은 그렇죠. 잡을 때나 모를까. 내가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그러니까 적이 한 명이 아니라 중구난방에 있을 때는 위험하죠. 근데 게임이잖아. 뭐 알아서 하겠지. <laughs> 한 개 차이로 일단 돌아왔는데, 아, 우리가 하나 먹어서 하나 더 쌌구나. 좋아, 좋아.
경험치 좋죠.
정의의 심판을 내리겠노라. 알겠네.
천상의 보호막 씻길 잘했다. 우리가 지금 라그나로스나 겐지나 이렇게 근접해서 비빈 애들이 많아서 얘네가 잠깐 놓쳐 사는 게 엄청 차이가 크네요.
때가 되어 <laughs>
스킬을 한번 더 쓰느냐 안 쓰느냐 차이라서.
묘지기가 탑을 또 하나 차지했다.
빵!
탑 하나가 추가되어
저들은 우리한테 도망치리라.
이제 곧 20 찍겠다.
은빛 성기사단을 위하여.
야, 너무 우리 위치가 너무 노출되는 거 아니야?
재단이 솟아오른다.
여기 좀 커버해주자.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야, 이건 좀 조금 위험한데 이거는? 우와, 위험했다.
특성을 선택해라.
로데로를 위하여.
애매하다.
까마귀, 넌 쓰러진다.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아니야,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건 상대방도 마찬가지긴 한데. 가자. 이건 잡는다. 잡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와.
좋아.
그렇지. 는 라그나로스 잡혔네요. 소냐가 엄청 세다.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일단은 고맙다고 해두지.
현명하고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현명하고
자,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될까? 뒤에 스투코프도 있고 한 번에 못 잡으니 딜이 부족하니.
좋네.
탑 하나를 잃었다.
광산 뺏기고 조심.
로데로를 위하여.
빠집시다.
되어
상처가 아물고 있다.
마음에 드네.
전염병인가? 우와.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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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다시 솟아오르고
오케이, 힐하고 계속 힐하고. 아, 미쳤다, 힐량 진짜. 야, 와, 힐량 미쳤다.
재단을 찾으리. 나를 실망시키지 말.
알겠네.
탑을 잃었다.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아이고. 아이, 우두머리.
이곳에서 네 놈이 설 자리는 없다.
아, 우두머리 뺏기면 게임 끝나는데.
까마귀 군주야.
안 될 거 있겠나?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한다.
수고용. 아깝다.
패배.
와, 소냐 세다. 좀 내가 못한 사이에 버프됐나? 계속 소냐 자주 나오네. 내일은 패치 노트 좀 보고, 아, 맞다. 나 내일, 내일 최대한 방송하는 걸로 노리고 있는데, 오늘처럼 조금 늦을 수 있어요. 그거 좀 감안해 주세요. 좀 중요한 일이 좀 있거든.